안녕하세요. 쿠키런에 온 민혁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치어리더 맛의 능력, 치어리더맛 쿠키 능력을 한번 보려고 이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능력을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보겠습니다. 오, 이런 능력이구나. 장애물을 파괴해주고 이렇게. 오, 저는 그냥 신기만 해요, 신기. 쩔어. 이거 장화도 먹어줘야 되고. 이제 장화를 많이 먹어주셔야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몇 번 뛰어주면 이렇게 그 친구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32번이나 점프해야 되나? 32번이나 점프해야 되나 봐요. 이렇게 해서 치어리더의 맛을 봤고요. 치어리더 맛 능력을 봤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